오늘 말씀은 민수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놋뱀을 본즉 모두 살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 아랏 왕의 군대와 싸워서 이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먼저는 아랏 왕이 공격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묻고 전쟁에 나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십니다. 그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곳을 뭐라고 이름하였는가? 호르마다라고 이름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멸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그 땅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을 보면은 4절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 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큰 승리를 맛보고 다시 길을 떠납니다. 근데 그 길을 떠나서 가는데 물도 없고 또 먹을 것이 없으니까 광야 가운데 있는 것이 괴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그렇게 순탄한 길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앞전에 서원하고 또 기도하고 응답해 주신 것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갑자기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가 다 사라져버리고 원망의 목소리로 바뀌었을 때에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불뱀에 물려서 죽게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많은 백성들이 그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불뱀들이 나타났다? 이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심판 가운데 있을 때에 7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제 백성들이 그 불뱀 때문에 죽는데 그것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점 더 두려움이 임하게 된 것이죠. 그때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와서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하였던 것을 다시 한번 회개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 해결을 요청하셨을 때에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응답을 전해줍니다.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서 높이 들고 그 놋뱀을 보는 사람은 살 것이다. 약을 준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뭔가 치료를 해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놋뱀을 만들어서 이 물린 뱀과 같은 그런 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선포합니다. 이 놋뱀을 보면 살 것이다. 그런데 그 다음 장면에 보면은 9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그들의 몸에 있었던 독이 사라집니다. 놋뱀을 보았는데 몸이 치료되는 거예요. 놋뱀을 보았는데 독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내가 도저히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과 내 삶이 연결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 놋뱀을 본다고 해서 뱀에 물린 것이 낫는 것이 상식적으로는 판단되지 않지만, 생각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였다는 것이 바로 이 응답의 핵심입니다. 놋뱀을 보면 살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였을 때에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생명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행하신 대로 행했을 때에 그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놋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백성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이 놋뱀을 보고 치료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 놋뱀을 계속 보면 치료될 거라고 믿고 그 놋뱀을 가져다가 우상으로 만들거나 또 아픈 사람들이 있으면 이 놋뱀을 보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방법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다시 그 방법을 우상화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기준은 어디에 있는가? 그때마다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인간의 꾀인가? 인간이 스스로 만들어낸 기준인가? 이것이 바로 우상과 믿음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어제의 응답이 오늘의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어제 만들었던 모든 경험이 오늘의 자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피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와 같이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허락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사람의 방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의 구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방법으로 다윗과 같은 통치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더 연약한 모습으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가난한 이들과 병든 이들의 친구가 되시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며 하늘의 은혜를 나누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구원의 통치의 권력의 능력이 아니라 그 구원을 십자가를 통하여 완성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기준으로 승리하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사단의 권세를 다 물리치시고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더 이상 우리에게 생명을 요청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그 대가를 십자가에서 치르시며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부활의 신앙입니다. 우리는 죽음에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는 생명에 머무는 신앙이며 우리는 천국 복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 백성 되는, 하나님 자녀 되는, 천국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신 은혜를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하신 믿음의 사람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세상의 기준으로 우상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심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는 승리하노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 안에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